사람은 누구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인류의 문명이 지금까지 발전해 온 것처럼 과학기술의 발달과 더불어 앞으로도 계속 그러할 것이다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러하겠습니까? 지금 지구의 생태계와 인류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한 각종 자연재해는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인명과 재산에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만 보더라도 유럽과 북미와 아시아 등 전 세계에서 이상고온과 폭우와 산불이 끊임없이 계속 있었습니다. 지금도 세계의 한편에서는 홍수로 신음하고 있는 반면에 다른 한편에서는 이상고온과 초대형 산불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현상은 새롭고 놀라운 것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미 오래전부터 예견되어 왔던 일들입니다. 세계 기후학자들은 인류의 과욕으로 인한 이러한 기후의 변화가 특히 산불을 부추긴다고 예견해 왔습니다. 세계 기상기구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앞으로도 향후 수십 년간 산불이 가파른 증가세를 보일 것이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 봄에 우리나라 동해안 지역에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던 대형 산불들도 바로 그러한 현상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에는 지금보다도 삼십 퍼센트나 더 증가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큰 위기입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러한 위기를 체감하지 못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한 권의 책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천오십 거주 불능 지구라는 책입니다. 삼십 년 후니까 지금 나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겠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천오십 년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책이 말하는 것은 이미 자연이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한계선을 넘어섰다고 말해요. 그리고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종말을 향해 치닫고 있다는 것을 상세히 증언합니다. 우리가 자연재해라고 부르는 이것이 자연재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류 역사상 최대의 위협이고 지구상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대량 학살의 위기라고 말합니다. 열두 가지 기후 재난의 실제적인 예들을 설명해 가는데요. 살인적인 폭염, 빈곤과 굶주림, 빨리 녹아내리는 빙하, 치솟는 산불, 갈증과 가뭄, 오염된 바다와 공기, 바이러스와 박테리아의 출현, 자원 전쟁 등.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심심치 않게 들어왔던 바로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이제는 더 이상 어쩌다 일어나는 자연재해나 기상이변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부터 기후위기라는 말이 등장했었습니다. 어르신들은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이미 그 시절부터 기상위기라는 말이 등장해왔어요. 하지만 세계는 성장제일주의에 빠져서 기후위기를 방치하고 눈 감아 왔던 겁니다. 사월 이십이일이 지구의 날인데요. 올해 지구의 날을 며칠 앞두고 환경운동가 한 분이 지금 우리가 당면한 기후 붕괴 현실을 알리고자 분신을 했어요. 그토록 외치는데 세상이 틀어주지 않으니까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금 지구가 당면하고 있는 이 위기를 알리고자 했던 그 삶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성경은 물론 지금과 같은 기후 위기를 염두에 두고 기록된 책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이 보여주는 것과 같이 우리의 위기를 신앙의 관점에서 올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또한 우리를 거룩한 미래로 이끄시는 놀라운 말씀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 가운데 이십이 절이 바로 그러한 말씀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기서 피조물의 탄식이라는 말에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직면한 기후위기의 현실을 너무나 적합하게 나타내는 신앙적인 표현이기 때문이에요. 피조물의 탄식.
우리 인간만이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이 이제까지 함께 탄식해왔고 함께 고통을 겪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창조 세계를 어지럽혔고 훼손시켰고 지금 병들게 만들어가고 있는 주범이 바로 우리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욕심, 끝없는 과욕의 결과가 바로 오늘의 환경 파괴와 기후 위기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에는 크게 두 가지 전통이 있습니다. 하나는 십자가로 상징되는 구속신앙이고 다른 하나는 창세기가 나타내는 창조신앙입니다. 구속신앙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영생에 이르게 된다는 믿음이죠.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적색 은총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예배당에 보면 제단의 이 바닥이나 십자가로부터 예배당으로 흘러가는 가운데 통로에 주로 빨간색 카페트를 놓았던 거예요. 그게 구속 은총을 상징하는 겁니다. 창조신앙은 하나님의 창조를 상징하는 녹색으로 나타냅니다. 환경 선교주일인 오늘부터 교회력에 따른 예배 색깔이 여러분 보시는 대로 녹색이에요. 녹색으로. 그래서 오늘 제가 타이도 녹색으로 한 겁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선포하고 우리에게 주신 창조 세계에 대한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로 우리가 다시금 결단해야 하는 주일입니다. 구속신앙, 창조신앙, 기독교 신앙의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전통이 우리의 신앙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아현 성경학교를 진행하면서 성경 초급 주일반을 통해서 신앙생활 하신 지 삼 년 안 되신 분들과 지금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기독교 신앙의 근거인 성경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가장 먼저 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창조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라는 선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음으로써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는 것, 물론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가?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그 희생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해 주시는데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선포하는 창세기로 시작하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독교 교리는 창조신앙으로 시작해서 구속신앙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창조신앙과 구속신앙이 별도의 분리된 개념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지나온 기독교 역사를 돌아보면 교회가 창조신앙보다는 구속신앙을 더 강조해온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창조세계가 하나님의 은총 앞에 그저 무기력한 피조물로 인식하게 만들거나 창조신앙이 그저 구속신앙에 종속되는 것쯤으로 하찮게 여기게 만들었던 거죠. 이러한 영향이 몇 해 전에 실시되었던 한 설문조사 결과를 통해서 나타났어요. 한국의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창조에 대한 확신이 있으십니까? 확신이 없다고 부정적으로 대답한 이들의 비율이 무려 사십 퍼센트를 넘었어요. 충격적인 결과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확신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교인 열 명 중에 네 명 이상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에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이 창조 신앙을 갖지 않고서는 그 다음 펼쳐지게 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을 올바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창조 신앙이 뒷받침되지 않는 기독교 신앙이란 사상 누각에 불과합니다. 그저 이 땅에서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우리 가정만 복받으면 되는 만사 형통의 복만 추구하는 기복적이고 이기적인 신앙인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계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피조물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의 환경 위기를 극복하고 창조 세계를 회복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세계의 모든 피조물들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왜 피조물들이 탄식할 수밖에 없는가? 우리가 그 이유를 다시금 깨달아야 돼요. 생명보다 돈을 우선시하기 때문입니다. 공익보다 사익을 추구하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편의를 위해서라면 자연을 훼손하고 파괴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우리 인간이 허무한데 굴복하기 때문이에요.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장래를 멀리 내다보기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이 땅에서 누릴 것에만 관심하고 그것에 취해 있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탄식 가운데 있는 피조물들이 지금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여기서 복수로 표현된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바로 우리 인간들을 나타냅니다. 이것을 로마서에 등장하는 다른 표현으로 설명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의 본문 바로 앞 십사 절 말씀에서 이미 선포했던 그 말씀에 이 뜻이 분명히 담겨 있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과 다른 가치관, 창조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 당시의 사회에서는 경제적인 능력, 여건이 있으면 얼마든지 노예를 부릴 수가 있었습니다. 가부장적인 당시 체제에서 능력이 되면 여러 아내를 둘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알았기에 자신이 누릴 수도 있는 그 권리, 그러한 삶의 방식을 자발적으로 거부하고 삼가했던 사람들이, 그러했기에 그들의 삶으로 세상 속에서 기독교 신앙을 증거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창조 세계를 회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 교회가 창조 세계를 회복하는 녹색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그와 같이 하면 돼요. 내 권리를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누릴 수 있는 것 절제하고 포기하는 겁니다. 법과 규제를 따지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의 소망으로 얻은 것임을 다시금 기억하면서 이제는 청지기로서의 사명인 자발적 가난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피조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조 세계를 회복할 교회와 그 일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코로나의 재앙을 극복하고 지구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길은 과학과 기술이 아닙니다. 창조 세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 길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길입니다. 사람들은 가려 하지 않죠. 불편하고 단순하기 때문이에요. 그 불편을 기꺼이 감수하는 것, 단순하고 소박하게 살아가는 것, 향락을 위해서 과도한 소비를 하는 것을 절제하고 인내하는 것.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러한 삶으로부터 이 세상의 미래와 지구의 희망이 다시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이 년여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에 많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전 세계가 일단 멈춤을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실제 그동안 지구의 자연 세계가 놀랍게도 많이 회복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창조 세계의 회복을 위해서 의미 있게 도울 수 있다는 반증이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자발적 실천이 회복의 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매주 사용하는 주보를 흑백으로 인쇄하죠. 종이도 화려하고 값비싼 종이가 아니죠.
얼마든지 칼라로 좋은 종이에 인쇄할 수도 있지만 이 주보에 바로 자발적 가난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매주 주보를 받으실 때마다 그러한 의미를 되새기시면서 우리 교회가 창조세계를 회복하는 녹색교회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앞으로 여러 방면에서 더욱 자발적 가난을 실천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환경 선교주일을 맞아서 오후에 드리는 젊은이 예배에서는 전기 없는 예배로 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공간에 전기 없이 예배를 드린다면 조명도 없겠지요? 마이크도 사용할 수 없겠지요? 실시간 온라인 영상도 올리지 못해요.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하면서 창조 세계의 회복을 위해서 고민하고 기도하며 결단하고자 하는 우리의 젊은이들이 있기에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창조 세계를 회복하기 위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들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꾸준히 기도하며 실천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 탄소 중립, 탄소 제로입니다. 오존층을 파괴하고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시키고 있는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줄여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은 제품은 아무리 수익이 많고 편리하다 할지라도 만들어 팔지 말고 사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라도 법적인 규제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사실 기후학자들의 말을 들으면 이미 늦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용서하시지만 자연은 용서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우리의 그 욕심을 버리고 배려와 나눔과 돌봄을 위한 자발적 가난을 실천해야 합니다. 돈보다 생명을 우선시 중시 여겨야 합니다. 자연의 정복보다 더불어 함께 자연과 공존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지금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고 비난하는 이 안타까운 시대가 지나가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녹색 은총의 시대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현의 성도님들이 지금 신음하고 있는 이 생태계를 창조 신앙으로 다시 살리시고 창조 세계를 아름답게 보존해 감으로써 이 시대의 피조물들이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오늘은 환경 선교주일을 맞아서 특별히 마련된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보 칠 쪽에 보시면 창조세계 회복을 위한 제삼십구 회 환경주일 공동 기도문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다시금 기억하시면서 이 사명을 감당하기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는 거대한 위기 앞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해 지구 생태계의 생명체들과 우리의 이웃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성장과 번영을 쫓느라 탐욕이 이끄는 대로 행한 우리의 죄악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죽음의 길에서 돌이켜 생명을 향하게 하여 주십시오. 정의의 하나님, 우리를 회색에서 녹색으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교회가 기후위기의 현실을 깨닫고 생태적 회심을 이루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하늘을 나는 새와 들의 꽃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기후 정의를 위한 일에 목소리를 내고 헌신하게 하여 주십시오. 평화의 하나님, 우리를 탐욕에서 은총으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사회가 탐욕에 눈이 어두워 주님의 은총을 떠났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미 창조 세계에 베푸신 은혜가 차고 넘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먼저 기후 약자들을 돌아보고 살피게 하여 주십시오. 생명의 하나님, 우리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세계가 다가오는 위기 앞에서 낙심하며 쓰러져 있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며 생명을 향한 걸음을 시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회복하는 거룩한 사명에 동참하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를 이어가는 곳마다 정의, 평화, 생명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